뮤직앤비트 결승전 첫 번째 미션곡은요, End of Fight Round 2입니다. 와, 아니 결승전에 맞는 선곡이 딱 준비되어 있는데요. End of Fight. 네, 끝까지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두 분의 경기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뮤직앤비트 배틀플레이 결승전 첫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End of Fight Round 2. 3, 2, 1, 스타트! 박수 부탁드립니다. 결승전입니다, 여러분. 결승전 첫 번째 경기, 과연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두 분의 경기. 아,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저는 지금 땀이 막 흐르고 있습니다. 자, 두 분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와우! 자, 두 분 다 실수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300점 콤보 돌파했습니다. 네, 정종수님의 가벼운 실수. 자, 페이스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정태식님은 한 번도 놓치지 않고 all 콤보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관람객 여러분들께서 숨죽이면서 이 경기 지켜보고 있으신데요. 정태식님의 미스가 한 번 나왔습니다. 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중후반부. 자, 결승전 첫 번째 경기, 정종수님 대 정태식님의 경기입니다. 네, 두 분 다 다시 집중을 하시고 600 콤보, 700 콤보, 800 콤보 돌파했습니다. 돌파했습니다. 정태식님은 1000 콤보를 다시 달성하셨습니다. 와우! 아니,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네, 조금씩 승부가 갈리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1500 콤보 돌파하신 정태식님. 자, 마지막까지. 와우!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 네, 두 분 다 더블 S. 여러분, 뮤직앤비트 배틀플레이 결승전 첫 번째 결과 1대 0으로 정태식 님이 승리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